Exercise two. There is some discomfort in most of us that makes us reluctant to take credit for our accomplishments or to even accept a well-deserved compliment. Try an experiment. Give someone you know a genuine compliment about a quality they have or about something they have done that you truly appreciate. Often, their first response is to downplay their contribution or their effort. Oh, I was just doing my job. Anyone would have done the same thing. It was nothing. What is it that makes us uneasy about accepting credit for something wonderful we have done? We feel proud of our accomplishments and our skills, but we don't know how to take credit for them gracefully without seeming like a braggart or a know-it-all.
해석합니다. Exercise two. 불편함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들 대부분은 꺼려하는 우리의 어떤 성취를 받아들이는 것에 대해 또는 심지어 우리가 받아도 마땅한 칭찬을 받아들이는 것에 대해. 실험을 해보세요. 당신이 아는 누군가에게 진짜 칭찬을 해보세요. 그들이 했던 어떤 어, quality에 대해서 또는 그들이 했던 어떤 것에 대해서 당신이 정말 감사하고 있다고. 종종 첫 번째 반응은 음, 그들의 어떤 공헌이나 노력을 downplay 하는 것일 것입니다. 아, 그냥 이거 제가 한 일이에요. 제 일이었어요. 누구든지 똑같이 했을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무엇일까요? 우리를 불편하게 만드는 게 그러한 칭찬을 받는 것에 대해 우리가 했던 그 훌륭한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는 자랑스러워합니다. 우리의 성취나 우리의 스킬을. 하지만 우리는 모릅니다. 그러한 칭찬을 받는 법을 우아하게 뭐하지 않고 허풍쟁이처럼 보이거나 아니면 너무 잘난 척하는 사람처럼 보이지 않고. 자, 구문 갑니다. 우리한텐 뭐가 있다고요? Discomfort, 약간의 불편함. 근데 그 불편함이 뭐냐면 어, 선행사는 discomfort고 that makes us reluctant. 우리를 좀 꺼려하게 하는, 꺼려지게 만드는 불편함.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
Makes us reluctant. 얘는 동사 역할, 얘는 목적어, 얘는 보어. 보어의 자리에는 품사가 형용사만 가능. 그러니까 reluctantly 부사 써놓고 내신에서 어법 틀린 데 찾아라 라고 할 수 있겠죠? 안 됩니다. 보어 자리에는 형용사만 가능합니다. 여기서 credit이 칭찬이라는 뜻으로 쓰였어요. 그래서 take credit 그러면 칭찬을 받아들이다. 근데 여기는 accept a compliment, 칭찬을 받아들이다. 같은 멘트예요. 그런데 위에 건, 옆에 거는 take credit. 그 다음에는 accept a compliment. 자, 어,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돼서 지금 수식된 구조입니다. 당신이 아는 누군가에게 음, 그들이 했던 quality를, quality, 질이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뭐 질이라고 하면 해석이 이상해지니까 그들이 했던 어떤 장점, 잘한 거 뭐 이렇게 해석해도 되겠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something they have done, 그들이 했던 뭔가에 대해서 정말 고맙다고 그렇게 한번 진짜 진심 어린 칭찬을 해봐라. genuine 이거 진짜의. 그러면 반응이 어떠냐면 아, 감사합니다 이게 아니라 어, 막 자신의 어떤 그러한 기여라든가 노력을 downplay 한대. Downplay, 밑으로 이렇게 내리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말로 뭐라고 합니까? 경시하다. 그래서 Oh, I was just doing my job. Anyone would have done the same thing. It was nothing. 뭐 되게 부끄러워하면서 막 이렇게 이야기하겠죠. 자, what is it? 이건 의문문입니다. 뒤에 의문사 있잖아. 의문사가 아니라 뒤, 뒤에 물음표. 어. 자, 우리를 불편하게 만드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해석하는 거고요. 자, 여기 볼까요? Something wonderful. Thing으로 끝나는 말은 형용사가 뒤에서 앞에 있는 thing을 꾸며준다. 음. 그 다음에 우리가 뭘 모른다고? 어, we don't know how to take credit. 우리는 그렇게 칭찬을 받아들이는 법을 모릅니다. 어떻게? 아주 우아하게, 뭐 하지 않고 without ing. 허풍쟁이처럼 또는 모든 것을 다 아는 것처럼 보이지 않고. 자, 글의 요지 봅니다. 칭찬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지 못하는 경향. 본문 문제는 사람들이 칭찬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지 못하는 경향이 있다. 자, 많이 어렵지 않습니다. 공부해 보세요.